수호자님, 어서오세요. 오늘은 전투력을 올려야 하는데 어디서 하는 건가 하는 분을 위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전투력을 필드에서 올리는데 일정 투력 이상 오르지 않아요. 십팔 시즌 기준 소프트 캡은 천삼백오십에서 천오백이십까지를 말하는데 천오백이십을 달성한 뒤부터는 하드 캡에 진입하게 되어서 하드 캡을 얻을 수 있는 컨텐츠를 진행해야 전투력을 올릴 수 있습니다. 하드 캡은 어디서 전투력을 올려야 하나요? 지도에서 확인할 때 강력한 장비를 보상으로 주는 컨텐츠를 진행하면 됩니다. 강력한 장비를 주는지 어떻게 확인하나요? 지도에서 엔피씨 또는 컨텐츠 위에 마우스를 올리면 주간 도전을 완료 시 얻을 수 있는 보상에 적혀 있습니다. 최고급 장비라는 보상도 있는데 그건 뭔가요? 최고급 장비는 하드 캡을 넘어가기 위해 필요하지만 최고급 캡을 달성하기 위해서도 필요합니다. 십팔 시즌 기준 최고급 캡은 천오백칠십에서 천오백팔십까지를 말합니다. 최고급 캡은 최고급 장비로만 전투력을 올릴 수 있습니다. 천오백팔십보다 높은 전투력은 뭔가요? 데스티니에는 시즌 레벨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각 시즌별로 레벨이 있는데 이 레벨이 높을수록 전투력에 추가 보너스가 적용됩니다. 확인하는 방법은 본인의 장비창에서 전투력에 마우스를 올리면 장비 플러스 보너스라고 적힌 문구가 보입니다. 앞의 장비는 본인의 순수 장비로 이루어진 전투력이고 보너스는 시즌 레벨로 올린 전투력입니다. 이렇게 전투력 상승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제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